네 번째부터는 조금은 스펙에 가까운 요소에 진입합니다. 최근에 많이 늘어난 질문이 인턴 경험이 없으면 본선고에서 불리한 거 아닌가요? 입니다. 아무래도 이거는 매년 일본 학생들도 인턴 경험의 비율이 점점 늘어나고 있고 이를 통한 조기 선고도 활발하다 보니까 뭔가 한국에 있으면서 혹은 일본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인턴을 안하면 손해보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늘어나기 때문에 이러한 질문들이 활발히 일어나는 듯한데요. 결론만 말씀드리자면 인턴은 본선고의 당락과는 크게 관계가 없다 입니다. 기업들이 인턴을 개최하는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미리 우수한 친구들이 있다면 조기 내정으로 점찍어 두려는 것이고, 두 번째는 나중에 본선고에서 우리의 응모자가 될 모집단을 넓히기 위한 일종의 기업 프로모션의 일환이라고 봐주시는 게 더 맞습니다. 다들 첫 번째 목적에 눈이 가 계신 경우가 많은데 사실 더 주목해야 되는 것은 두 번째 이유입니다. 아무리 온라인으로 하는 인턴이라도 인력과 비용이 생각보다 많이 듭니다. 그럼에도 그렇게 적극적으로 꾸준히 모집단 확보에 힘쓰는 이유는 본선고에서 뽑아야 되는 인원의 비중이 훨씬 많기 때문입니다. 인턴을 통한 조기선고 비율은 기업마다 물론 다르고 업계마다도 천차만별이긴 하지만 보통은 20-30% 정도가 일반적입니다. 그리고 그 나머지 모두가 본선고 TO입니다. 그리고 조기선고는 그 짧은 인턴십 중에도 눈에 띄는 인재를 원한다면 본선고에서는 우리가 클래식하게 우리 회사와 맞는 인재를 원한다라는 관점의 차이도 있습니다. 간혹 이런 분들도 계시는데요. 인턴 ES에서 자꾸 광탈하는데 본선고 괜찮을까요? 라는 질문도 종종 받는데 위의 관점에서 대입해보자면 전혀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는 점 이해하셨죠?